안녕하세요. 숙네텃밭 내슈빌 장금이입니다. 할라피뇨 고추가 잘 자라고 있는데요. 사슴이 줄기를 뜯어먹어 가장 작게 자라지만 고추가 그래도 통통하게 잘 자라주어서 따주었어요. 이 할라피뇨 고추로 미국인들에게 인기 있는 할라피뇨 고추잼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고추로 잼을 만든다고 하니 신기하죠? 매콤하고 달콤한 할라피뇨 사과잼이 정말 맛이 좋으니까 저랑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레몬 한 개는 즙을 내주고 사과식초나 흰식초 반 컵 준비하고 작은 사과 2개를 밀가루로 깨끗이 씻어 준비하고 오늘 텃밭에서 수확한 할라피뇨 고추는 10개를 깨끗이 씻어 준비하고 설탕 1컵과 원당 반 컵을 준비했어요. 사과 반 개는 씨앗을 제거하고 잘게 썰어 믹서기에 담아주고 1개는 껍질을 벗겨 껍질은 믹서기에 담아주고 씨앗을 제거해서 잘게 잘게 썰어주고 나머지 반은 식감과 색감을 위해 껍질째 채를 잘게 썰어 냄비에 담아줍니다. 사과 반 개와 껍질은 사과 식초를 조금 넣어 곱게 갈아줍니다. 할라피뇨 고추는 먼저 꼭지를 따주는데요. 5개는 씨앗채 사용을 할 텐데요. 반으로 가른 다음 채 썰기를 한 후에 잘게 잘게 썰어 냄비에 담아주고 나머지 5개는 반으로 갈라 씨앗을 제거한 후에 잘게 썰어 넣어주면 매운맛을 조절할 수 있어요. 매콤한 맛을 좋아하면 씨앗 그대로 사용하셔도 된답니다. 썰어 놓은 사과와 할라피뇨 고추를 모두 냄비에 담고 준비해 놓은 사과식초, 설탕, 원당, 갈아 놓은 사과를 넣어 잘 섞어준 다음에 센 불에서 30분 정도 졸여주면 되는데요. 잘 저어가면서 졸여주세요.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소금 한 꼬집을 넣어주면 단맛이 더 풍미가 있어져요. 사과 껍질에는 자연 펙틴이 풍부해서 따로 펙틴을 넣지 않아도 잼이 자연스럽게 걸쭉해지고 건강한 풍미도 더해준답니다. 잼이 어느 정도 졸아들었을 때 저는 여기에 청양고추 한 개를 아주 곱게 다져서 넣어주었는데요. 맛이 훨씬 더 깔끔하고 은은하게 매운맛이 입안을 확 감돌아요. 한국인에게 딱 좋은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향과 새콤하게 살아나는 레몬즙을 넣고 5분 더 졸여줍니다. 차갑게 얼린 접시에 한 방울 떨어뜨려 흘러내리지 않으면 완성이에요. 잼을 담을 병은 끓는 물에 소독 후에 말려주고 완성된 잼을 담아서 보관하시면 된답니다. 완성된 잼은 빵에 발라 먹거나 크래커에 올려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. 이 잼을 만들어 놓고 나니 너무 맛이 좋아서 금방 먹게 될 것 같고 또다시 만들게 될 것 같아요. 꼭 한번 해보세요.